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음, 이번에는 동력 전달의 중추가 되는 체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네, 체인이라는 거는 이제 자전거의 동력을 전달해주는 부품인데, 음, 앞에 크랭크에서 뒤에 sprocket까지 음, 정상적으로 이제, 어, 페달질을 했을 때 체인의 동력을 전달해주는 부품입니다. 네, 체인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음, 보시면은 요거, 요 바깥에 있는 게 이제 아웃 플레이트라고 그러고요. 요 안쪽에 있는 걸 이너 플레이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걸 체인 핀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체인 롤러라 그래요. 네, 보시다시피 이제 구조는 되게 단순하고요. 이게 종류가, 음, 단수마다 달라요. 단수마다 이제 체인 이제 두께가, 두께라고 한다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두께가 다르고요. 요 체인 핀이랑 요 체인 핀이랑 이제 거리는 똑같습니다. 어떤 체인 종류든 간에 다 똑같아요. 네, 그럼 체인은 언제 교체해야 되느냐? 음, 체인이 녹 있을 경우, 그때는 이제 체인을 이제 체인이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음, 체인이 늘어난 경우, 체인이 늘어난 경우에는 이제 체인, 그러니까 변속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기어가 튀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는 이제 체인을 교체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음, 체인을 교체하시려면은, 어, 두 가지 공구가 필요해요. 일단은 요 체인 툴, 이 체인 툴이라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체인 checker기. 이 체인 checker기는 체인이 늘어나는지 여부를 이제 판단해 줄 수 있는 부-, 그 공구죠. 네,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그 체인을 교체해야 되는지 여부를 판단하시려고 그러면 사실 이제 뭐 녹슨 경우는 육안으로 이제 바로 확인할 가능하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어, 판단하실 수가 있는데, 어, 체인이 늘어났는지 여부는 이제 직접 판단하시는 방법이 또 있어요. 일단은 이 체인 checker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그 체인 checker기에 두고서 이제 일정 간격 이상 늘어났으면은 이제 체인을 바꿔줘야 되는 거고요. 어, 이 체인 checker가 있으면 편해요. 체인 checker기가 있으면은 이제 그 바로 이제 확인이 가능한데, 음, 이 체인 checker기가 없어도 체인이 늘어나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체인을 보시면은 요 체인 롤러 속에 체인 핀이 들어가죠. 이 체인 핀과 이 체인 핀 이, 요 마디의 간격은, 한 마디 간격은 이제 영 점 오 인치입니다. 이 영 점 오 인치는 이제 십이 점 칠 밀리미터죠. 음, 이거는 이제 체인 종류에 관계없이 다 똑같아요. 싱글 체인이든 멀티 체인이든 이제 그 체인 기어 단수와 관계없이 이제 전부 다 그 십이 점 칠 밀리미터인데, 자, 이거를 이제 열두 개, 열두 마디의 이제 길이를 재가지고 열두 마디의 길이를 재면 백오십이 점 사 밀리미터거든요. 이 백오십이 점 사 밀리미터보다 어, 일 점 오 밀리미터 이상 늘어나게 되면 체인의 교체 대상입니다.
음, 일단 이거는 뭐 체인 이제 제조사 그 설명서마다 이제 그 뭐 어떤 체인은 뭐 일 퍼센트 뭐 전체 체인 길이에서 일 퍼센트 이상 늘어났을 때는 이제 체인을 교체하라 뭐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다 똑같아요. 어떤 체인이든 간에 뭐 비슷한 말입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체인을 분리를 할 건데요. 음, 분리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은 분리할 곳을 먼저 찾아서 이렇게 체인 걸쇠에다가 체인을 걸어주시고 이 스핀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제, 이제 체인이 이제 똑바로 이제 걸쇠에 걸리도록 한 다음에 밀어주시기만 하면은 체인이 싹 빠져요. 그 마지막쯤에 되면은, 마지막 이제 빠졌을 때쯤 되면은 이제 풀리는 느낌이 딱 날 거예요. 그 다음에, 아니, 빠져버렸네. 쏙 빠지면 빠지죠? 쉽게 빠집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체인 링크라는 게 있어요. 체인 링크라는 거는 이제 분리된 체인을 이제 쉽게 연결하고 이제 분리할 수 있는 부품인데요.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굉장히 쉽게, 음, 체인을 다시 연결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한쪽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걸고, 한쪽은 걸고 반대쪽도 이렇게 걸어가지고 체인 링크는 이렇게 걸어놓고 쫙 당겨주시기만 하면은 딱 걸립니다. 쉽죠? 빼실 때는 사실 손으로 빼는 건 어렵고 니퍼라든가 그런 걸로 빼는 것도 이제 가능은 한데 그 체인 링크 또 분리하는 공구가 있어요. 음, 일단 그건 참고만 해주시고요. 네, 체인을 설치하시려면요, 어, 가장 좋은 방법은 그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체인이 있으면은 그 체인 길이를 그대로 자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체인이 없다, 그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체인이 없고 이제 새 체인을 설치해야 된다면은, 어, 앞에는 제일 큰 크랭크에다 걸어두시고 체인을, 그리고 뒤에 제일 큰 톱니, 뒤 sprocket은 제일 큰 톱니에다가 걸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체인을 끝까지 쭉 당겨주세요. 체인을 쭉 당겨주시면은 이제 맞물리는 점이 있어요. 이 맞물리는 점에서 한두 마디 정도만 저 풀어 더 이제 여분으로 남겨주시고 그 체인 길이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음, 체인 툴을 이용해서 체인 핀을 걸고 체인을 결합해 주시면 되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